파란색 찾는 거다. 집중하고 출발! 오! <laughs> 잘했어, 맥스. 성격 급하죠? 자, 그래도 잘 찾았으니까 이번에는 파란색 두 개 놓고 해볼게요. 그러면 일 번부터 오 번이고 다시 한번 몇 번 해볼까요? 요번에는 누가 골? 아, 좋아요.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일 층 맨 밑 가운데 하얀색 옷 입고 머리띠한 친구가 하나 골라주고, 그리고 옆으로 와서 일 층 뒤에서 두 번째 줄에 검정색 반팔티 입고 역시 머리띠한 남자친구. 맞아요. 일 층 뒤에서 두 번째 줄에 검정색 반팔티에 머리띠한 친구 하나씩 하나씩 골라볼게요. 여기 친구부터. 사 번. 어우, 잘했어요. 여기 친구는 어? 두 번째? 아이고, 그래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랑 네 번째. 아직 대사도 안 끝났는데. <laughs> 자, 어쨌든 파란색이야. 침착하게 해보자, 알겠지? 화이팅! 우! 출발! 오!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. 이번엔 잘 찾았죠? 근데 어떻게 이렇게 파란색만 딱 골라낼 수